놀이 친구.
친구들 안녕! 놀이친구 잼잼이에요. 오늘은 올록볼록 신기한 곤충눈을 가지고 재밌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그럼 오늘의 놀이친구를 함께 큰 소리로 불러볼까요? 손을 모으고 준비! 친구야 놀자! 짜잔! 헉, 이게 뭐지? 위로 높이 쌓을 수 있는 블록인가? 아이쿠, 무너져 버렸네? 그럼 콕콕 찍는 도장인가? 헉! 전부 다 빨갛게 보여. 이건 여러 개로 보이잖아. 아하! 오늘의 놀이친구는 신기한 관찰놀이를 할 수 있는 곤충눈이에요. 먼저 곤충눈이 어떻게 생겼는지 살펴볼까요? 이렇게 네모 모양이 여러 개인 것도 있고 꼭 벌집 모양같이 생긴 눈도 있어요. 그리고 빨간색, 파란색 눈도 있어요. 이제 곤충눈으로 재미있는 관찰놀이를 해볼까요? 신기한 관찰놀이 방법 첫 번째! 우리 반 교실 살펴보기. 곤충눈으로 우리 반 교실을 살펴보면 교실이 어떻게 보일까요? 우와! 알록달록 무늬 같아! 살짝씩 돌려보면 무늬가 달라지네? 두 번째, 내가 좋아하는 놀잇감 살펴보기. 잼잼이가 가장 좋아하는 다람이 인형을 준비했어요. 곤충눈으로 다람이를 보면 어떻게 보일까요? 헉! 다람이가 빨간색이 됐어. 이걸로 보면 헉! 다람이가 파란색이 됐네. 세 번째, 곤충 눈으로 친구들을 보면 어떻게 보일까요? 헉! 이게 다 몇 명이야? 벌집 모양의 친구들 얼굴이 가득해. 친구들도 잼잼이가 여러 명으로 보이나요? 곤충 눈으로 보이는 신기하고 재밌는 모습을 잘 관찰했나요? 이번에는 곤충 눈으로 보고 어떤 물건인지 맞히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놀이를 함께할 친구 나와라! 먼저 한쪽 눈은 가리고 한쪽 눈에는 곤충 눈을 대고 친구가 물건을 올려놓을 때까지 뒤돌아서 기다려요. 그 다음 친구가 올려놓은 물건을 곤충 눈으로 보고 어떤 물건인지 맞히는 거예요.
친구야, 다 올려놨니? 어떤 물건일까? 노란색이고 기다란 모양인가 봐. 끝에 달린 이건 뭐지? 이쪽은 뾰족하네. 정답! 연필! 와, 맞췄다! 그런데 왜 곤충 눈으로 보면 다르게 보이는 걸까요? 곤충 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곤충은 낱눈이라고 하는 작은 눈이 많이 모여있는 겹눈과 아주 작은 홀눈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곤충 눈으로 보면 물체가 여러 개로 보이지만 실제 곤충은 겹눈으로 본 여러 개의 모습을 하나의 벌집 모양과 같은 형태로 보게 된답니다. 그래서 낱눈이 많을수록 더 자세하게 볼 수 있어요. 오늘은 잼잼이와 함께 신기한 곤충 눈으로 여러 가지 탐색도 하고 물건 맞추기 놀이도 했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예! 그럼 잼잼이는 다음에 더 재밌는 놀이 친구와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